아니 엄마 도대체 몇 번이나 얘기해줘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너는 세 번이나 얘기했는데 엄마가 뚫은 것 같아서 지금 기분이 나쁘고 답답한 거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감정 읽기 해준 거죠.
음. 음.
감정읽기라고 하면 아이의 욕구와 생각을 결국에 말로 읽어주는 건데 여기서 이제 오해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음. 사촌 동생이 자기가 하고 있는 걸 이제 만진다 혹은 뺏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울고 있어요.
다 내 거니까 만질 수 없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이건 내가 소중한 거라서 빌려줄 수 없는데 대신에 이거는 빌려줄게.
음. 음. 그집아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도 아이 때문에 욱하셨나요? 오늘은 훈육 전문가 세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육톡 채널의 지똥이라고 하고 저는 인지심리학 박사이고요.
저는 유지고요. 아동심리상담사 그리고 놀이치료사입니다.
저는 유똥이고요. 아동심리상담사 인지학습치료사입니다. 저희는 아동 전문가들의 육아 토크 아육톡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발달에 관한 전문적인 정보들을 전달하고 아이와 건강한 부모-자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여러 방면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세 분이 대학 친구 사이신 거잖아요.
네.
근데 세 분이 같이 이번에 책도 쓰셨던데 책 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책 이름은 툭하면 떼쓰는 아이, 감정 폭발하는 부모인데요. 훈육의 단계를 감정 읽기, 제안하기, 그리고 대안 제시하기 이렇게 삼 단계로 제시를 하고 연령별로 훈육 상황들을 묶어서 부모님들이 그 상황에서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거든요. 훈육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희 책을 읽으시면 훨씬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훈육은 정확히 뭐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이제 훈육은 한자어로 이야기를 하면 가르칠 훈, 기를 육이에요. 그래서 가르쳐서 기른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아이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규칙을 훈육을 통해서 익힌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유아 시기에 훈육을 잘 해놓으면 아이는 자기 감정이랑 욕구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게 돼요. 이게 자기 조절 능력이라고 하는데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성인으로 살아가고 또 다른 사람이랑 어울려 살아가는데 굉장히 필수적인 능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자기조절 능력을 갖춘 어린이가 또래 관계도 좋고 그리고 학업 성취도 우수하더라고요. 학교에서 보면요. 그리고 이러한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대체로 좋으세요. 책에 보면 훈육을 하기에 앞서서 부모와 아이의 관계가 좋아야 한다고 되어 있던데 바람직한 양육 태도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민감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민감성이라는 게 뭐 까칠하다거나 예민한 거랑은 좀 다르고 아이를 잘 관찰해서 우리 아이가 지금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이제 어 적절한 형태로 도움을 주는 거죠.
음. 음.
물건을 던진다든지 으앙 하고 운다든지 그랬을 때 왜 울어?
음.
왜 던져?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블럭 잘 하고 싶었는데 안 돼서, 뜻대로 안 돼서 화가 난 거야, 속상한 거야, 엄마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하면서 이제 자신의 감정을 인식할 수 있고 긍정적인 정서 발달을 이룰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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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모의 양육 태도를 말씀을 드리면 일관성이에요.
음.
어떨 때는 된다고 하고 어떨 때는 안 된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엄마는 된다고 했는데 아빠는 안 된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가 굉장히 혼란스럽고 좀 불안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일관성을 가지고 있어야지 아이가 부모의 행동에 대해서 예측 가능할 수 있게 되고 또 거기에서 안정감을 느끼면서 자랄 수가 있어요.
음. 음.
아이들이 자라나면서부터는 중요한 양육 태도가 이제 자율성과 아이를 존중해주는 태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사소한 것이라도 아이가 스스로 좀 선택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또 책임지는 걸 해보는 거죠. 오늘 아침에는 뭐 입을까? 아니면 오늘은 어떤 장난감을 가지고 놀까?
음.
이런 선택권을 주는 것만으로도 엄마 아빠가 내 의견을 되게 존중해주는구나. 그리고 스스로 선택하는 걸 통해서 자율성도 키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주변에 보면은 훈육에 대해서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경우도 계신 것 같아요. 첫째, 훈육은 혼내는 거야. 그러니까 하면 안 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뭐 선반에 만지면 안 되는 거를 만지려고 해요.
음.
그러면 하지 말랬지, 하지 마, 너 한 번만 더 하면 큰일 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랑 어, 아이가 이거 만지고 싶었어, 이거 궁금해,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런데 이거 만지면 깨져, 그러니까 우리 만지지 말고 저쪽에 가자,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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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앞에 얘기한 거는 그야말로 이제 다그치고 윽박지르고 혼내는 방식인 거고, 뒤에는 훈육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이 정도의 훈육은 해야 되잖아요.
음. 음. 두 번째 경우는 심한 잘못을 한 경우에는 때려서라도 가르쳐야 한다.
체벌을 하면 그 효과가 굉장히 즉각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체벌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말을 듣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이들은 굉장히 공포에 떨고 그 순간에 그냥 그 행동을 멈추는 것 뿐이지, 아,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옳다 이런 거 배우는 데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엉덩이 찰싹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거에 대한 연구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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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신체 학대를 당하는 아이들이나 엉덩이 찰싹 정도의 체벌을 받았던 아이들을 실제로 뇌를 찍어보면은 큰 차이가 있거든요.
음. 음. 어, 그 엉덩이 찰싹으로 시작했다가 점점점 세지기도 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체벌을 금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그 체벌하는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기계처럼 잘 컨트롤할 수 있냐?
음. 음.
그렇지 않거든요.
음.
그럼 올바른 훈육 방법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책에서는 훈육을 삼 단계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감정과 욕구를 읽어주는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제안하고, 세 번째 단계는 대안을 제시하는 단계예요. 아이가 이제 블럭놀이를 하다가 그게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바닥에 확 집어 던졌어요. 아, 지금 블럭이 잘 안 끼워져서 화났던 거야, 속상했던 거야 하고 읽어주고, 두 번째로는 그렇지만 화난다고 블럭을 던지면 안 돼 알려줍니다. 세 번째 대안 제시 단계에서는 어, 어떤 게 잘 안 됐어? 엄마랑 같이 차근차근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일 단계의 감정 읽기를 내 자식 상처 주지 않기로 오해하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그러다 보면 이제 학교에서 교사의 통제나 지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폭발하는 아이들도 좀 종종 있거든요.
감정 읽기라고 하면 아이의 욕구와 생각을 결국에 말로 읽어주는 건데 여기서 이제 오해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아이들의 감정을 읽어주는 거랑 그 뒤에 행동을 제한하는 거가 약간 어색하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감정을 읽어줬으니까 다 받아줘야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거죠.
음.
이 뒤에 이제 행동을 제한하고 대안 제시하기 없이 그냥 감정 읽기만 했을 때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음.
그리고 때로는 감정 읽기보다 행동을 먼저 제한해야 되는 순간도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아이가 다른 친구를 때리는 상황을 생각해 볼게요.
음.
이럴 때는 어, 친구는 때, 절대 때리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단호하게 해야 되는데, 아, 너가 화가 나서 친구 때렸어 이렇게 하는 순간 내 때리는 행동에 대해서 약간 정당성을 부여해 주는 것처럼 오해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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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경우에는 행동을 먼저 제안을 하고 왜 아이가 친구를 때리게 됐는지, 이럴 때는 어떻게 행동하는 게 옳은지 그 다음에 이야기를 나눠야 하는 거죠.
음. 음. 책에 보면 훈육이 필요한 상황이 정말 많이 나와 있고 모든 상황에 다 이 삼 단계가 적용이 되더라고요. 자녀 상황이 다 다르시니까 세 분은 어떤 상황에서 훈육을 하는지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저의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아이가 그리스 로마 신화에 푹 빠졌어요.
음.
제가 읽어주면서 헥토르? 헥토르가 누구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음.
아니 엄마 도대체 몇 번이나 얘기해줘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자기가 세 번이나 얘기했대요 벌써.
음.
그래 너는 세 번이나 얘기했는데 엄마가 그거를 들은 것 같아서 지금 기분이 나쁘고 답답한 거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감정 읽기 해준 거죠.
음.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얘기하면 엄마도 기분이 나빠.
음.
그렇게 말하지 마.
음.
이렇게 하고 이제 제안을 하고 그리고 대안 제시로는 어, 그래도 엄마가 잘 모를 때에는 조금 더 다정하게 얘기해줘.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 뒤에 너랑 엄마랑 수학 문제 같이 풀 때 어, 엄마 입장에서는 왜 아까 전에도 설명했는데 왜 못 알아듣지?
음. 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도대체 몇 번이나 얘기하는 거야?
음.
왜 못 알아들어? 이렇게 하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음. 음. 음.
바로 이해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굉장히 다정해졌어요.
음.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여섯 살, 열 살 아들 둘을 키우고 있거든요.
음. 음.
둘이 부름업을 하고 있었어요.
음.
둘째가 이스탄불에 걸린 거예요.
음.
근데 첫째가 이스탄불도 사고 호텔도 샀는데 호텔 모형을 안 올려놓은 거죠.
음. 음.
나 아까 호텔 분명히 돈 내고 샀어.
음.
그러니까 통행료 내. 이렇게 했죠.
음.
근데 동생은 무슨 소리냐.
음.
거기 없잖아. 그럼 난 돈 못 내. 이러고 둘이서 막 옥신각신 싸우고 있더라고요.
음. 음.
제가 이제 다가가서 일 단계로 첫째한테는 아까 너가 분명히 호텔을 샀으니까 돈을 내야 한다는 거고, 둘째한테는 너는 지금 호텔 모형이 없으니까 돈을 못 내겠다는 거지.
음. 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 단계로 제한해서는 근데 우리 이렇게 싸우지 말고 다른 좋은 방법을 생각해보자.
음. 음.
세 번째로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데 이제 둘은 서로 계속 합치점을 못 찾잖아요.
음. 음.
이럴 때는 조금 방향을 제시해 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첫째한테 호텔 모형이 없는데 돈을 다 내긴 좀 어렵지 않겠니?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랬더니 저희 첫째가 그럼 원래 육십만 원인데 삼십만 원만 내.
음. 음.
그러더라고요.
음.
그랬더니 둘째가 좋아. 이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됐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아이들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연령이 있는 경우에는 아이들이 서로 의논해서 해결책을 찾아보고 이런 과정을 훈육 과정에서 또 겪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여섯 살, 열 살이니까 요 정도의 협상이 가능할 것 같지만 좀 더 어린 뭐 네 살, 여섯 살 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형제자매 갈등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네. 어, 그럴 때에는 아이들 스스로 해결책을 떠올리는 게 어렵기 때문에 부모가 개입해서 가능한 해결책들을 도와주는 과정이 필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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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우리 어렸을 때를 갑자기 생각해 보면 말이에요. 싸운다. 그럼 보면 잠, 자, 둘 다 손 들고 있어. <laughs> 뭐 내지는 어쨌든 이 싸운 거 자체로도 훈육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아이들이 크면서 싸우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음, 음.
음.
결과고 형제자매 관계에서 오히려 그 사회성을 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얼마나 잘 싸울 수 있냐, 내 의견을 어떻게 표현을 하고 풀어가는 걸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무조건 싸우지 마!
음.
이렇게 하는 게 답이 아닌 거죠.
음.
사실 지금 열 살, 여섯 살 정도 되니까 합의가 가능하잖아요.
음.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도 꾸준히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이제 오늘날에 와서 나이를 먹으니까 비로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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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은 매끄럽게 잘 안 됐다 하더라도 꾸준히 시도하고 시도해야 아이들이 나이가 먹었을 때는 이제 부모가 그만큼 개입하지 않아도 누구야, 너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너는 이렇게 하면 어때?
음. 음.
이제 협상을 하는 거죠.
음. 조카가 놀러 오면 저희 아들 입장에서는 사촌 동생이 자기가 하고 있는 걸 이제 만진다 혹은 뺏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속상한 마음에 울고 있어요. 예, 그 막 아직 싸우거나 억지로 뺏거나 하지는 않는데, 근데 이걸 조금 더 우는 방법 대신에 좀 현명하게 해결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조카가 몇 살이에요?
삼십육 개월이에요.
어, 많이 어리네요. 네 살?
그쵸. 나이로는 네 살이지만.
네.
네.
아이는 일곱 살.
그쵸, 그쵸.
어.
온솔님은 어떻게 그러면 하세요?
음. 동생이 같이 놀고 싶어서 그런 걸 거야. 아니면 미리 오기 전에 만지길 원치 않으면 여기 아, 손이 안 닿는 곳에 옮겨 올려놓을까? 뭐 이렇게도 하고, 이모랑 이모부도 거의 항상 같이 오는데 저희 아이 마음을 조금 더 편들어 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우는 마음을 달래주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살 아이한테도 조금씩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삼십육 개월이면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좀 주시하고 있다가 어, 다가가서 또 가져갈 것 같다, 불안하다 하면은 누구야, 형아 거 이거 멋있어 보였어?
음.
이거 만져보고 싶어?
음.
그러면 그럴 때는 형한테 어, 나 이거 봐도 돼? 나 이것 좀 쓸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해.
음.
그래, 만져봐. 뭐 가지고 놀아봐.
음.
이렇게 하면은 이제 형도 칭찬하고 그렇게 말한 이제 동생도 어, 그래, 그렇게 말하니까 형이 또 잘 빌려줬다.
음. 음. 음.
이렇게 칭찬을 하면 되겠지만 형이 만약에 싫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아이고 이걸 어쩌지?
음.
이거는 형아 건데 형이 이거 소-, 소중히 아끼는 건가 봐.
음. 음.
뭐 이게 망가질까 봐 조금 걱정이 되나 봐.
음.
어, 우리 그러면은 다른 것도 가지고 놀자.
음.
이제 요렇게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온솔님 아이한테도 다 내 거니까 만질 수 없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이건 내가 소중한 거라서 빌려줄 수 없는데 대신에 이거는 빌려줄게 하고서 다른 거 빌려줄 수 있게 하는 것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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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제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거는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모든 것을 다 만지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이에게 너무 큰 것을 바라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첫째 아이도 아, 엄마가 내 마음을 이해해 주는구나.
음.
어른들이 나한테 누구도 동생한테 뭐 빌려줘라, 너가 더 마음을 써라 이렇게 푸시하지 않는구나를 아이가 굉장히 오랫동안 그 마음을 알면 아이가, 아이가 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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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때 자연스럽게 마음이 넓어져요.
음. 그러면 이런 훈육은 몇 살 때부터 하는 게 적절할까요? 연령별로 또 주의점도 다를 것 같아요.
두 돌 전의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언어 발달이 아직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모님이 아무리 막 길게 설명하고 대안을 제시해도 그걸 수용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음. 음. 음.
간단하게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그다음에 주의 전환하는 게 효과적이라고 저희가 이야, 이야기를 드리거든요.
음.
어, 우리 아육이가 좋아하는 어, 장난감 가지러 갈까? 하면서 이제 그 순간에서 좀 벗어나서 이제 주의를 좀 전환시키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이가 두 돌 이후가 되면 언어 능력도 많이 발달하면서 훈육이 조금 더 많이 가능해져요.
음. 음. 음.
그렇지만 언어 능력이 완전하지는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 시기에 아이를 훈육할 때에도 안 되는 행동에 대해서 짧고 간결하고 명확하게 그렇게 제한 메시지를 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아이가 점차 자랄수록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 마음을 이해하고 그런 능력들도 자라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복잡하게 훈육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삼 단계 말씀드렸잖아요.
음.
대안 제시 단계에서도 아이랑 같이 가능한 여러 가지 해결책을 이야기를 나눠보고 또 아이가 거기에서 골라보고 이런 과정을 겪을 수 있어요.
음. 마지막으로 부모님들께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훈육이라는 게 사실 너무 크게 생각하면 되게 부담스럽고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음.
그런데 훈육이라는 건 일상생활에서 아이와 함께 거의 숨 쉬듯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그다음에 훈육을 하려면 제일 중요한 건 부모님의 마인드 컨트롤이거든요.
음.
나의 스트레스 레벨을 좀 낮춰줄 수 있는 방법도 좀 생각을 하시고 내 마음을 좀 돌보는 시간도 좀 가지시면은 훨씬 더 훈육을 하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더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저희 아육톡 채널에 오셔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컨텐츠들도 많이 보시면 되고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좀 더 다양한 사례 같은 경우에는 책에 나와 있으니까요. 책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